예, 계속 성벽을 걷고 있습니다. 지금이 오후 한 시 오십이 분? 오십삼 분? 예, 지금 혜화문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는 표지판을 조금 전에 봤는데요. 예, 지금부터는 아마 이제 올라가는 길은 없는 것 같고 내려가는 길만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사람이 많아가지고 제대로 찍지 못했습니다. 근데 이, 이 부분은 예, 좀 사람도 별로 없고요. 어, 아름다운 구간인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에, 이 순성길 전체가 십팔 킬로미터인가 뭐 된다고 하는데요. 어, 보니까 오늘 한번 다 걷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서, 에, 오늘은 이제 혜화문하고 이제 거기까지, 예, 혜화역 뭐 그 어디까지로 끊으려고 합니다. 음, 서울 구경 많이 했습니다. 아, 이게 참 완전히 서울 촌놈이네 <laughs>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에, 서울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. <laughs> 그리고 뭐 잘 몰랐던, 예, 여러 가지 뭐 기관, 학교, 또 학교의 위치 뭐 이런 것도 좀 배웠고요. 예, 그런가 하면 또 여기 또 이런 마을이 됐네요. 이런 부락인데, 예, 서울이 참 큰 도시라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이 성벽도 참 아름다운, 예, 좀 눈여겨볼 만한, 예. 에, 뭐 생각하기 나름이긴 한데, 에, 세계적으로 이렇게 대도시에 이만한 성벽을 구경할 수 있는 도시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. 에, 음, 정말 문화유적이라든지 볼거리로서는 대단히 의미가 있는, 에, 그런 대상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에, 요 구간이 조금 눈에 띄어서 사람도 없고, 예, 결정적으로 사람이 없고요. 이쪽으로 오게 볼만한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을까요? 중간에 다 빠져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서울과학고등학교 쪽이라든가, 어, 삼청공원 쪽으로 대부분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것 같고, 이쪽은 참 사람이 없네요. 음. 걸을만하고 참 멋있는데, 예, 전체를 아홉 시간 만에 걸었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. 음, 뭐 그렇게 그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예, 이쪽이 이제 좀 더 그 경사가 치고 올라오는 구간이라고 하는데, 얼추 한 다섯 시간 가까이 걸리는 걸 보면, 예, 한 아홉 시간 걸릴 것 같은데, 그 아홉 시간 걸려서 전체 일주하는 거는 이제 조금 더 컨디션이 좋았을 때, 좋을 때 좀 더 일찍 와서 걸어보기로 하고, 오늘은 이제 절반 정도만 걸으려고 합니다. 예, 성벽 중심으로 참 아름답네요. 예.
이 저녁에는 이제 이 라이트를 비춰서 또 구경거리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다 이게 라이트들이거든요. 여기 자연부락, 자연부락도 있고요. 네, 뭐 이렇게 잘 사는 마을은 아닌 것 같이 보이긴 하네요. 아, 다시 이 문을 통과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. 이쪽이 성북동 복정마을. 아, 이게 그렇다면 이게 이제 무슨, 이게 이제 이게 무슨 앞문 같은 거네요. 음. 혜화문 일 점 사 킬로미터. 어? 이쪽으로도 올 수가 있었던 모양이네. 어떻게 된 거지? 와룡공원 탐방로? 이쪽으로도 무슨 길이 있었던 모양이네요. 음, 그 참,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해서 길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. 어. 이쪽으로 가면은 창경궁, 한성대 입구역, 한성대 입구역이 천오백 미터. 예. 제가 지금 가는 곳이 한성대 입구역이니까 천오백 미터를 더 가야 된다는 얘기죠. 아, 단풍 구경을 여기서 하네. 예. 예, 일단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